이 냄비 도구 식품 등급 코팅 냄비 세트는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다음과 같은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탈부착 손잡이로 공간을 절약하며 수납과 세척이 간편합니다. 둘째, 투명 유리 뚜껑으로 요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셋째, 실리콘 손잡이와 non-slip 설계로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넷째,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하며 빠른 열전도로 조리 효율이 높습니다. 다섯째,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5피스 구성으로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실용적이다, 세척이 간편해 스트레스가 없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특히 1에서 2인 가구나 자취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주방을 더욱 화사하고 효율적으로 꾸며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